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찬송가 삼백팔십 장 하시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오늘 드려지는 예배와 말씀과 교회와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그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주의 성전을 나와 예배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주님의 이끄심을 따라 나아가며 주의 영광이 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저요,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 절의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로라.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좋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사랑하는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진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게 평생에 나를 인도하셨던 하나님, 나와 평생 동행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게 어떤 분이신지 참 생각해 볼 만한 고민 같아요. 한번 존경하는 목사님의 은퇴 예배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이 은퇴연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자신에게 평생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당신이 정리를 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인상 깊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생각을 늘 틀어놓으시는 하나님. 자기 생각대로 된 게 하나도 없더래요. 평생 목회를 돌아보고 삶을 돌아보니 내가 원하는 것, 내 뜻, 이것이 늘 있었는데 사랑하는 하나님이 늘 당신의 생각을 틀어놓으셨대요. 그리고서 뭐라고 하셨냐면 그게 참 다행이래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당신을 틀어놓으셔서 지금까지 내가 생각하지 못한 길, 예상하지 못한 길, 원하지 않았던 길로 왔는데 그 모든 게 다 은혜더래요.
그게 참 와닿았어요. 틀어놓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을 하나님은 때로 틀어놓으세요. 그러나 그 뜻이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기에 그 길이 더 복되고 은혜가 되고 바르고 선한 길임을 늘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듣고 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오늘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그 충만한 은혜가 넘쳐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성령께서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바울의 계획도 틀어놓으셨더라고요. 막으셨어요. 바울은 어제 말씀처럼요, 안정과 평안의 삶을 포기한 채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안디옥을 떠나 일 차 전도 여행지였던 구브로로 다시 내려가라고, 내려가고자 마음 먹었습니다. 근데 결단이 어떻게 됐지요? 결과가 어떻게 됐지요? 어저께 말씀 나눴던 것처럼 바나바와 의견이 같지 않아서 하나님이 구브로로 가고자 하는 바울의 결단을 틀어놓으셨어요. 그 계획을 막으신 거예요. 구브로로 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 바꾸셔서 이제 갈라디아 지역으로 그 바나바와 같이 가는 것이 아니라 실라라는 새로운 동역자와 함께 갈라디아 지방으로 갈, 갈 수밖에 없게 하나님이 먼저 틀어놓으셨어요. 이것만 아니었어요. 칠 절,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오늘도 주님이 또 바울의 계획을 틀어놓으시는 것을 보게 되더라고요. 제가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한지라. 아멘. 틀어놓으셔서 갈라디아 지방으로 갔는데 다시 또 가고자 하는 곳에서 또 틀어놓으셨다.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는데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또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울은 첫 번째 자기의 계획을 바꿔 구브로로 향한 것이 아니라 갈라디아 지방으로 먼저 갔는데요. 브루기아 갈라디아 지방을 돌아본 바울은 무시아 앞에서 비두니아로 가기로 계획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성령께서 그의 계획을 다시 또 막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 입장에서 좀 답답하고, 죄송해요, 짜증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바울이 놀러 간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누구를 핍박하러 가는 것도 아니고요, 악한 일을 하러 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기 거 다 내려놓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겠다고 이제 호롤 단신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가고자 계획했는데, 아, 주님이 왜 막으시는 걸까요? 여러분, 왜 막는다고 생각하세요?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막으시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게 되게 중요한 사, 사건 같아요. 주님의 종, 주님의 일을 감당한다고 하면서도요, 우리는 우리의 가고 싶은 곳, 우리가 하고 싶은 곳 가고자 하시는데요, 주님은 주의 길을 가기를 원하시고 주님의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자, 막혔을 때 그 주님에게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바울의 모습이 오늘 말씀에 등장해요. 팔 절 말씀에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요, 제가 칠 절 말씀부터 좀 읽어드릴게요. 한 번 더 읽는 거지만, 무시아 앞에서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이러면 우리는 절망하고 낙심하고 삐져요. 그런데 팔 절에 바울은 어떻게 했는지 우리 팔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아멘. 여러분, 혹시 나눠드린 지도가 있으면 좀 보시면 좋겠어요. 무시아 앞에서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던 그가 지금 무시아에서 허락하지 않자 어디로 갔다고 그러냐면 드로아로 내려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내려갔는데라는 말이요, 결탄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바울은요, 비두니아로 가겠다고 고집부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거기 무시아에서 진을 치며 대항하지도 않았어요. 비두니아로 길을 열어달라고 떼쓰지 않고 결단코 사십 일 작정기도를 한 것도 아니고 한 걸음 멈춰 내려가 지도를 보면요, 드로아는 자기가 원했던 비두니아의 정반대라는 것을 여러분 알게 돼요. 정반대로 내려가서 거기서 서서 있었던 거예요. 비두니아는 동쪽이고 드로아는 서쪽이니 완전 반대 길로 멈춰서고 뒤로 물러선 거예요. 서, 전요, 이것이 쉬운 일이 결코 아니라고 생각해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내가 작정하는 일이 있는데 그것을 막으시는 하나님 때문에 지금 뒤로 물러선 거예요. 여러분, 순서를 좀 보셔야 할 것이 있어요. 이렇게 갔을 때 하나님은 드로아에서 그에게 어디로 가야 할지, 마게도냐에 가야, 가야 되는 환상의 꿈을 보여주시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꿈 먼저 보여주셨어요. 드로아로 간 게 먼저예요.
드로아에 갔을 때, 즉 물러섰을 때 그제서야 하나님이 그 꿈 가운데 자기가 가야 할 길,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는 길을 그때 알려주신 거예요. 만약 무시아에서 진을 치고 떼를 쓰고 대항했다라면, 혹은 자기가 원하는 길이라고 비두니아로 가겠다고 바득바득 갔다면 그 꿈이 보여졌겠습니까? 저, 저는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요, 하나님의 뜻이 작용되고 있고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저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끌어 가시고 계시는데요, 그 뜻을 들을 준비가 돼 있냐고요. 여러분 마음 안에 하나님의 뜻이 들어갈 자리는 있냐고요. 지금 바울이 그걸 보여준 거예요. 마카 섬을 아심에, 허락하심을 알았을 때 바울은 뒤로 물러서서 하나님의 뜻을 들을 자리를 내어드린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그 빈 자리에 자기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뜻, 그 꿈이 그제서야 보여진 거예요. 만약 자기의 생각, 자기의 욕심, 자기의 낭망, 자기의 슬픔, 분노가 가득 차 있기만 했다라면 하나님의 뜻은 아무리 주어지려고 해도 주어지지도 않고 들려지지도 않았을 거예요. 우리는 흔히 내가 간절히 기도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뤘을 때 성령 충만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반대였어요. 바울이 성령 충만했을 때 그는 그의 길을 틀어놓으시는 주님 앞에 반대로 갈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바울에게 성령 충만은, 잘 들어보세요, 가득 채워져 있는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 자신을 비워놓는 상황이 성령 충만이었어요. 바울이 계획, 바램을 내려놓고 비례 비워놓는 상황이 되었을 때 그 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음성과 환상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으로 정말 그 안, 바울의 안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셨어요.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이끄시는 결과가 그럼 어떻게 되었을까? 두 번 지금 막은 걸 이야기했는데요. 첫 번째 구브로로 가는 여정을 막은 주님이요, 하나님이 계획대로 했을 때 어디요? 구브로로 못 가고 갈라디아 지방으로 갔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갈라디아 지방으로 갔을 때 갈라디아의 교회가 더 든든히 섰을 뿐만 아니라 그곳 더베와 루스드로, 루스드라로 간 바울은요, 오늘 본문 말씀 십육 장 일 절에서 그리고 오 절까지 나오는 것처럼 평생의 동역자 누구를 만났다고요? 디모데를 만났어요.
하나님 뜻대로 이끌려갔을 때 디모데를 만날 수 있었던 거예요. 두 번째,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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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두니아로 가고자 하는 바울의 여정을 막은 주님은요, 당신의 계획대로 배를 타고 저 멀리 마게도냐, 지금으로 하면 아시아 터키 지역에 있었던 바울이 마게도냐 유럽으로 넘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이끌림으로 떠나갔을 때 그가 지도 넓게 그려진 것처럼 빌립보, 데살로니가, 고린도와 에베소에서 선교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었어요. 여러분, 바울의 계획 속에 빌립보, 데살로니가, 고린도, 에베소는 없었어요. 그에게 땅끝은요, 기껏해야 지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비두니아가 전부였어요. 그런데 주님은요, 바울을 저기 멀리 유럽 전역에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 세워주셨어요. 이 말씀이 유럽으로 퍼져나간 다음 미국으로 퍼져나가고, 그리고 그 미국에서 퍼져나간 선교사를 통해서 이 땅 우리 대한민국까지 말씀이 전파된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이렇게 있었어요. 우리의 계획대로 다 흘러가지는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보다 크게 계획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줄 믿어요. 사랑하는 제주중앙의 성도 여러분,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바램으로, 우리의 애씀으로 가득 찬 삶이 아니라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으로 계획하시는 주님의 뜻, 그 사랑과 은혜로 그 계획하심에 가득 찬 삶이 되실 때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또 우리 가정과 또 교회를 통해서 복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이뤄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기도하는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도록 때로는 우리를 틀어놓으시는 주님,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며 어쩌면 우리보다 우리를 더욱더 잘 아시며 우리의 가정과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이끌어 가심을 믿사오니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욕심과 우리의 계획을 내려놓을 수 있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빈 껍데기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으로 채워주실 줄 믿사오니 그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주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영광 받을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성령 충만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내려놓아야 할 것 내려놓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품게 하신 계획들 온전히 잘 이룰 수 있는 힘과 능력도 허락해 달라고, 또 우리 가정과 자녀들을 맡기며 일터를 맡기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채워주옵소서. 주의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옵소서. 주님만 우리를 만족하고 충만케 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으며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시길 원합니다.